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나은이나 놀자입니다. 오늘은 봐요 나은이 과일가게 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짜잔! 귀요미 두 명이 있습니다. 이 귀요미 두 명이랑 놀아볼게요. 고고띵! 와, 여러가지 과일 가게들이 있네요. 아, 진짜 탄수없고 맛있는 복숭아가 있네요. 한번 사러 가볼까요? 고고띵! 자, 남자의 옷부터 입어볼게요. <laughs> 위로 입혔다. 짜잔, 너무 귀엽죠? 그럼 여자의 옷도 입혀볼게요. 짠! 이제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손님들이 있어야죠. 손님들은 여러분들이 아주 살짝 좋아하는 동물이 있습니다. 자, 짜잔! 이번엔 햄스터, 판다, 멍멍이, 짜잔! 토끼가 있어요. 그러면 한번 놀이를 시작해볼게요. 자, 그 전에 여기에 이렇게 지갑이 있는데요. 이건 노란색 지갑 1,000원만 들어있고요. 짜잔! 이거는 핑크색 지갑이에요. 정말 예쁘죠, 색깔이. 한번 시작해볼게요. 고고! 안녕하세요. 저는요, 엄청 큰 음식을 사러 왔어요. 왜냐면 우리 집에 오늘 간식으로 과일을 먹기로 했거든요. 저기 안에 과일 한번 볼게요. 나는 싱싱한 포도가 쏙. 그리고 아주 달콤달콤한 오렌지 1,000원을 쏙 주면 짜잔, 다 쌓였네요. 자, 이제 계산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뿅 열면 1,000원도 나오고 1,000원도 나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네, 거스름 돈 없어요. 예, 그게 무슨 말이지요? 아니, 2,000원을 그대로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이건 내가 가져야겠고. 네, 맛있게 먹을게요. 와, 오렌지 참 탐스럽구나. <laughs> 안녕히 계세요. 목말라. 자, 이제 다음 손님. 아, 귀여운 드레스를 입은 토끼네요. 어떤 음식을 사놨나요? 자, 저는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여기 엄청 많네요. 많이 사가세요. 많이 사가요. 이거 이상한데?
아, 이거는 그냥 찍찍이로 돼 있는 거예요. 자, 일단은 복숭아. 오, 복숭아. 포도, 이 포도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아, 잠깐 다 사가줄게요. 네? 포도 다 팔렸다. 짠, 이렇게 계산해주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복숭아 하나랑, 네, 복숭아 가격 좀 볼게. 그 복숭아 1,000원, 그리고 포도 10년 이렇게 있는데, 죄송한데, 저요, 1,000원이 부족해요. 어떡하죠? 네, 괜찮아요. 제가 계산해드릴게요. 자, 어디 갔더라? 어차, 1,000원짜리 여기 있다. 근데 조금 부족하네. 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번 계산해보세요. 아, 10,000원 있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거스름 돈 드릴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안녕히 계세요. 하나. 어? 손님이 다 갔네. 이제 두 명의 손님이 남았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 뭘 사러 왔나요? 저는 있잖아요. 신 걸 조금 좋아해서요. 저는 오렌지를 살게요. 그리고 메론을 살 거예요. 오렌지랑 메론이요? 아, 메론은 잘 안 팔리는데 사줘서 고마워요. 근데 요즘 멜론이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으니까 많이 사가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한번 꺼내볼까? 멜론 하나, 오, 오렌지 두 개를 사셨네요. 여기 있다. 오렌지가 여기 있어. 네, 알겠어요. 계산해드릴게요. 자, 여기 돈이요. 여기 있습니다. 네, 계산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뿅. 자, 이제 마지막 손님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지막 손님은 조금 많이 사갈 것 같은데 저는 별로 많이 먹지는 않아요. 네, 그때 살찐 찌지 않았네요. 저 사과랑요, 딸기, 이거 가족이랑 같이 나눠 먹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휴, 그럴 줄 알았네. 근데 왜 바나나를 두 개 사세요? 제가 바나나를 좋아해요. 네, 이렇게 계산해 주세요. 네, 계산해 드릴게요. 그럼 바나나 두 개는 3,000원, 그리고 사과 한 개는 1,000원, 딸기 한 개는 2,000원이고요.
2,000원이네요. 자, 이렇게 계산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띠리띠. 여기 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잘 맞나 볼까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9,000원 맞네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따, 따, 따. <laughs> 오늘 아직 다 팔리진 않았네. 손님이 더 오나 봐볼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어머, 뭐 손님이 또 왔네. 이번엔 네가 계산해봐. 알겠어? 제가 오늘은 여기가 많이 안 팔린 것 같아서 왔어요. 야, 싱싱한 딸기 한 개 사자. 아야, 난 두 개 살 거거든. 우리 같이 나눠 먹자. 라라라. 바나나 벌써 다 팔렸네요. 저 바나나 살려고 해서 왔는데 이만큼만 살게요. 네, 계산해 드릴게요. 여기 장바구니를 다 털어야 돼요. 자, 일단은 복숭아 2개. 그리고 딸기도 2개. 그러면 수박은 1개. 그러면 계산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야, 너 계산할 줄도 몰라. 아, 비켜, 비켜, 비켜. 자, 여기 15,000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야, 같이 가! 와, 오늘 그래도 많이 팔았다. 얼마나 팔았나 볼까? 바나나는 다 팔렸고, 포도도 다 팔렸고, 딸기는 한 개 남았네. 우리 나머지는 놔두고 더 사보자. 그래, 그래. 야, 우리도 시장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시장을 가. 히히히. 그럼 내가 사올게. 잠시만 기다려봐. 으차. 그렇게 또 택배를 배달하려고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트럭을 타고 모든 걸 사오면 빨리 사올 수 있어요. 가자! 짠! 이제 있잖아, 트럭을 다 옮겼으니까 우리도 왔지. 자, 이제 손님들을 한번 맞이해볼까나. 룰루랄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아, 배부르다. 네, 여기 오셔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들. 자, 원래 옆쪽에 짜잔, 이렇게 돈도 있고 여기 캐릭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손님들이 모두 다 갔으니까 우리도 큐, 뿅. 뚜리, 뚜리, 얍. 뚜리, 뚜리, 얍. 자, 오늘 여러분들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 딸랑 눌러주시고요. 으차, 으차, 으차. 이건 모두 제가 만든 거예요. 이게 커피 가게도 있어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다음 시간에 또 봐주세요. 안녕. 10가지의 수 만들기. 안녕. 띠떡뿡. 안녕.